스님 법문 들으니까 어떤 때는 처음에는 저 스님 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저렇게 하나 하다가 여기 자꾸 좀 듣다 보면 좀 그럴듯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. 이 보살은 좀 들어요. 아직도 영 아닌 것 같아요. 어. 아, 그 미워한 게 결국 나한테 손해구나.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어, 나는 그 잘났다고 미워했는데 내가 잘나고 지금 못났다 해서 내가 미워했는데 미워해놓고 보니 결과적으로 손해는 누구한테 다 왔다. 나한테 첫째 내 괴롭고 우리 애들 안 좋고 어, 이걸 갖다 뭐냐 하늘 쳐보 침 뱉으면 너 얼굴이 떨어진다. 내 얼굴이 떨어진다. 이거와 똑같다. 음. 그래서 내가 무슨 큰 죄라도 지어가지고 진짜 못된 짓을 해가 참회하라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지금처럼 생각하면 누가 손해다? 내가 손해다. 나한테 상처가 된다. 그러니까 그거는 왜 이런 일이 생겼냐? 내가 어리석어서 그랬다. 그래서 내가 그 사람 입장에서 조금 지혜롭게 그 사람 입장에서 남편 입장에도 생각해보고 시어머니 입장에도 생각해보면 왜 이런 말 있잖아. 부엌에 가면 며느리 말이 옳고 안방에 가면 시어머니 옳다 했듯이 남편한테 물어보면 제가 잘못했다 그럴까? 친지대로 할 말이 있을까 없을까? 있겠지. 시어머니한테 물어보면 할 말이 있겠지. 시어머니한테 얘기하면 며느리가 어떻게 어떻게 얘기할까 안 할까? 하겠죠. 어. 그리고 또 시어머니 같으면 며느리가 어, 이혼을 하면 애를 낳아놓고 안 가고 데리고 가버려가지고 손자도 못 보고 또 이런 고민할까 안 할까? 하겠지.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 대해서 아, 그래 그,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내가 좋다 이 말이야. 음. 그래서 참회를 하라는 거예요. 어. 그러면 이게 법문 들을 때 이제 어, 맞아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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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데 그 꼬라지만 딱 보면 어때요? 이게 이거 온데간데 없어지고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냥 탁 아까 저 얘기하듯이 엄마 엄마 막 그 목소리만 들어도 막 미운 감이 확 올라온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딱 아니구나 하고 깨쳐버리면 탁 되는 것도 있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. 아시겠어요? 근데 그 탁 알아차리는 거하고 실제로 부딪히면 안 되는 것도 있고요. 근데 주로 요즘 내가 생각을 잘못한 거는 탁 알아차리면 없어져 버려요. 아, 근데 생각 잘못했네. 이 바보같이 생각 이러면 착 없어지는데 주로 어릴 때 오래 그 생각, 잘못된 생각을 지금까지 오래 해가지고 한 거는 이 생각이 바뀌어도 이미 습관이 남아가지고 꼬라지 보면 이게 나도 모르게 그냥 탁 잔소리가 튀어나와버리고 화가 벌컥 나버리고 미움이 확 일어나버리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은 이제 자꾸 돌이켜야 돼요. 어, 내가 또 바보같이 되구나. 또 내가 그러구나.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. 음.
그래서 이거를 안 하고 직접 수행을 안 하고 옛날 이렇게 법문만 들으면 귀만 자꾸 이게 고급이 됩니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이제 어지간한 사스님 법문은 귀에 들어오지도 안 해. 그런데 직접 이제 그거를 하면서 참여를 하면서 절을 하면서 이렇게 아, 부딪혀가 안 되는 거 봐가면서 아, 또 안 되네 이러면 법문을 들으면 이게 똑같은 소리가 아니고 그래 맞아 내가 그것도 놓쳤구나 이렇게 자꾸 이게 법문이 테이프를 듣는데 똑같은 테이프를 스무 번 들으면 열아홉 번째하고 스무 번째하고 또 차이가 나. 분명히 열아홉 번 있었을 때는 그 얘기 안 한 것 같았는데 스무 번째 들어보면 저 얘기를 했어. 이 테이프가 바뀌었나? 이 생각이 들 만큼. 그게 자기가 경험한 만큼 이게 들리는 게 어때요? 더 커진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뭘 해야 된다? 직접 해봐야 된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이제 이 정토에서는 이렇게 법문을 듣고 끝나면 다 가버리면 그럼 뭐 흐지부지 됐다가 또 이제 잘 안 되니까 또 법문 들으러 와요. 마약같이 주사 한 대 맞고 갔다가 괜찮은 갔다가 또 어, 안 되니까 또 맞으러 와요. 그러니까 이제 수행 맛보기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매주 일주일에 하루씩 정해가 같이 뭐도 하고 절도 하고 마음 나누기도 하고 안 되는 거 이제 얘기도 들어주고 이렇게 직접 그래서 서로 집에 전화해가지고 어때요? 어? 일어났나? 이제 서로 깨워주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사실 하다 보면 막 며칠 하다가 안 되잖아. 그죠? 작심삼일이라고. 그래서 서로 격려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 한 삼 주면 삼 주 이렇게 하면 이제 습관이 하는 습관이 된다. 그러면 이제 나중에 혼자 할 수 있게 된다. 이런 얘기. 그러니까 어, 수행 맛보기 하는데 참여해가지고 이제 맛을 한번 보세요. 직접 절하면 여기서 뭐 절하라, 삼백 배 하라 이러니까 아이고 다리, 다리 아프겠다. 아이고 힘들겠다. 근데 아무 힘 안 들 것 같은데 해보면 어때요? 진짜 힘든 게 있고 와 힘들어 어떡하나 했는데 해보니까 별로 힘 안 들고 좋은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. 아시겠어요? 경험을 해봐야 돼. 힘들어도 그것도 뭐다? 경험이에요. 아시겠어요? 근데 어떤 거는 힘이 좀 들까 안 들까? 들지. 왜? 뭐든지 담배 피우던 사람이 안 피워도 힘들어요? 안 들어요? 힘들어요. 습관화된 거를 끊으려면 힘들어요. 안 피우던 사람이 피우려고 그래도 힘이 들고, 피우던 사람이 안 피우려고 그래도 힘이 들고, 잔소리 안 하는 사람이 하려고 그래도 자꾸 잊어보고 안 되고, 잔소리 하던 사람이 안 하려고 그래도 자기도 모르게 자꾸 튀어나오고. 어. 그래서 이게 힘드는 거예요. 그 고비를 넘겨줘요. 어. 그 고비를 혼자 못 넘기기 때문에 같이 넘기면 좋고. 어. 그래서 우리가 그 고비를 넘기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좋아진다 이게.
그렇게 공부하라고 이제 수행 맛보기를 하는 거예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